안녕하세요, 여우가발입니다. 안 아픈 가발 조이 시리즈 두 번째 조이 릴리가 새롭게 출시되었어요. 이번에는 고객님들이 보편적으로 가장 많이 찾으시는 소형 가발 사이즈로 준비했습니다. 일 편에서 설명드렸듯이 안 아픈 가발은 피피 소재의 이지 바이오 클립을 사용해서 기존 가발의 당김 현상이나 견인성 탈모 등의 여러가지 불편함들을 해결한 제품이에요. 지금부터 이 조이 릴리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조이 릴리는 특별히 여우가발 매장에서 정말 많이 판매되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고객님들이 몰라서 못 사는 꿀템 중에 하나죠. 그 이유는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는 적절한 스킨 사이즈, 그리고 부드러운 소프트 스킨, 그리고 두피에 착 감기는 밀착감이에요. 일단 사이즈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여우가발의 대표 상품 더블유 이공공삼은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이 조이 릴리는 더블유 이공공삼보다 가로 세로가 일 센티미터씩 더 큽니다. 이공공삼으로는 조금 부족하셨던 분들이나 또는 조금 더 편안한 착용을 원하셨던 분들이라면 이 사이즈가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가볍고 간편한 소형 가발을 찾으시는 분들께 망설임 없이 확실하게 권해드리고 싶은 조이 릴리입니다. 스킨은 부분이 아닌 전체 리얼 스킨으로 되어 있어요. 두피 구현이 잘 되어 있어서 가르마 라인이 드러나도 전혀 가발티가 나지 않아요. 또한 부드러운 소프트 스킨이라 촉감이 부드럽고 두피에 닿는 느낌이 편안해서 트러블 없이 착용할 수 있어요. 더블유 이공공삼이 투 핀인 것에 비해 조이 릴리는 소형 가발이지만 쓰리 핀으로 되어 있어요. 클립이 양 옆쪽으로 부착되어 앞머리 들뜸이 없고 밀착감이 뛰어나서 정말 자연스럽게 착용할 수 있어요. 또한 이지 클립을 사용해서 아프지 않고 트러블 없이 착용할 수 있어요. 조이 릴리는 백 퍼센트 인모 제품이고요. 염색, 펌, 드라이 등의 스타일링도 가능해요. 머리 기장은 이십오 센티미터의 귀밑선까지 오는 짧은 머리고요.
컬러는 자연 검정, 진한 갈색, 자연 갈색 이렇게 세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이런 소형 가발은 앞머리 가발로 활용해도 좋은데요. 이렇게 앞머리를 내려서 착용하시면 정수리부터 이마 라인까지 사방으로 커버되어 경계선 없이 티나지 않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앞머리 커팅법은 저희 유튜브에 자세히 올려놓았으니 참고해주세요. 처음 가발을 착용하시는 분들을 위해 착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스킨을 보시면 이 투핀 부분이 앞부분, 이 둥근 부분이 뒷부분인데요. 이마 라인보다 살짝 뒤쪽으로 위치를 잡으시고 앞쪽 클립부터 꼽은 후 편안하게 위치를 잡고 뒤 클립을 꼽아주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조이 릴리는 특별히 매장에서 정말 인기가 많은 가발이에요. 그만큼 직접 착용해 보신 분들이 인정하는 가발이라는 뜻이죠. 조이 릴리는 아프지 않은 소형 가발이라 처음 가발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쉽게 시도해 보시기 좋은 가발이에요. 꼭 탈모가 아니더라도 가르마 커버, 정수리 볼륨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가발을 찾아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